디모데후서 우리 이 장 십오 절부터 삼 장 십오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았습니다. 어, 한국은 지난주 어, 수능이 끝났습니다. 어, 우리 뭐 지금 어, 그 감이 없을지 모르지만 여러분 고삼들에게 있어서 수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야, 정말 인생을 걸고 하는 그 공부 아닙니까? 특별히 한국처럼 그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아, 정말 아, 불철주야 아, 또 시간을 쪼개가면서 공부했던 우리 귀한 그 수험생들이 있었는데요. 음. 근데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배웠어요. 공부도 정말 치열하게 했어요. 근데 마지막에 아, 정말 안타까운 일이 있었을 때 여러분 그때의 그 기억들 있지 않습니까? 물론 여러분 떨어지면 음, 고삼 때 재수하면 됩니다. <laughs> 근데 오늘 본문에 똑같은 배움의 길을 가는데 음, 오늘 본문에 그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는 자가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한국의 수험생들이 얼마나 공부를 열심히 합니까? 학교뿐만 아니라 학원을 다녀도 뭐 소위 말하는 전국의 일타 강사들 다 온라인 강의 찾아가면 진짜 열심히 공부합니다. 근데 여러분 신앙생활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도 항상 배웁니다. 소위 말하면 대한민국에 아, 설교 잘하는 목사님도 설교 잘 따라다니는 거예요. <laughs> 내가 이 목사님도 어, 또 이 훈련도 말하고 다 해봤다고. 음? 근데 오늘 본문 가운데 그렇게 배웠는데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룰 수 없을 수도 있음을 성경은 우리 가운데 얘기합니다. 그럼 어떤 경우가 그럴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오늘 본문은 육 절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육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이지고 그 다음에 뭐라 써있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그럼 그런 의미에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요. 그 말씀을 열심히 공부도 합니다. 근데 무엇과 싸우지 않으면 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을까요? 내 안에 있는 욕심과 싸우지 않으면 우리의 이 배움 자체가 헛될 수 있음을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신앙생활이 기복적으로 빠지면 여러분 세상의 수많은 다른 종교가 종교를 추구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어떠한 신을 모시고 그 신에게 구하고 구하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종교로 끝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독교는 다릅니다. 오늘 하나님의 존전 앞에 나왔을 때 물론 내 욕심을 위한 기도를 하나님의 때론 들어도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하지만 여러분, 궁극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존전 앞에 나와 이 진리의 지식 안에 들어가며 하나님을 배우는 목적은 내 모든 욕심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나를 왜 부르셨을까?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원하는 말은 무엇일까? 주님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도래했을 때 하나님이 진짜 이루고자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 마지막 진리의 지식까지 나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성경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도 오늘 하나님의 존전 앞에 나와 다른 그 무엇보다 하나님, 오늘도 내 안에 있는 많은 욕심이 있습니다. 이것과 싸우지 않으면 마침내 오늘 본문에 항상 배우는데 마지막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다라고 성경은 우리 가운데 얘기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쓰여진 목적을 오늘 성경의 십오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 장 십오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여러분, 너무나 귀한 가르침이잖아요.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지혜를 주시는 지식, 여러분 그런 배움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없고요. 오직 한 가지, 성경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영감으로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으로 정말 지난 천육백 년 동안 사십 명의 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이 구원에 이르는 지식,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근데 이것을 배우면서 오늘 본문은 우리 가운데 경계해야 될 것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 가지 욕심에 이끌려서는 안 된다. 이 진리의 지식이 우리를 어느 쪽으로 이끌어가는지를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지난주는 디모데 전서를 다 띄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난 주일은 디모데 전서의 마지막 결론을 우리 제가 성도 여러분과 함께 나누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우리 가운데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기억나시나요? 제가 영어 제목으로 잡았어요. Train yourself to be godly. Train yourself to be godly. 내 자신을 트레인하지 않으면, 이 트레인하는 것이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기도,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내 끊임없는 내 욕심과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내 자신을 훈련하면서 나를 버리고, 예를 들면 여러분 어젯밤에도 우리 정일도 목사님 설교하시면서 어, 떠나가라! <laughs> 떠나가라! <laughs> 우리 계속 설교하셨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 마지막 광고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떠나갔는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더 악한 것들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여러분 내 심령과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내 욕심을 버리고, 여러분 그런 고로 디모데에게 오늘 사도 바울은 정말 믿음의 아들 종에게, 목회자로서 목회자에게 하나님의 교회가 어떤 길로 나아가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 다시 한번 오늘 보면 십오 절, 이 장 십오 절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라고 얘기합니다. 여기 중요한 것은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어, 제가 요즘 어, 많은 고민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어, 목회자로 살아온 인생이 이제 이십오 년이 지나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제가 이번 추수감사절을 지나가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혹시라도, 혹시라도 내 인생이 거짓된 면류관이 쓰여져 있으면 안 되는데. 왜냐하면 저에게는 목사라는 타이틀이 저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더 나아가 저는 담임 목사라는 타이틀이 됩니다. 그럼 사람들이 아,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 그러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것이 저에게 거짓된 면류관일 수 있습니다. 음. 전하는 건 열심히 전하고 사역도 열심히 하고 어느 정도 교회도 성장하고 있는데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서 있지 않는. 여러분 그런 고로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말씀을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가는 건 직업적으로 제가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오늘 해야 되니까. 근데 진짜 이 말씀 자체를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닮아가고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내 삶을 위한 묵상이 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직업적으로 그냥 할 수 있잖아요. 그럼 가장 위험한 자들이 그래서 목회자들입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바울 선생님은 디모데에게, 디모데야, 그래, 너에게 지금 에베소 교회에게 남겨놓은 과업이 있지만 네가 일보다도, 에베소 교회보다도 오늘 본문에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 되는데 너는 그것을 인정받기 위해서 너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그냥 하나님을 내가 채우고자 원하는 욕심을 채우기 위한 마치 도깨비 방망이처럼 쓰는 것이 아니라 내 모든 죄악 가운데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구원의 은총이 너무나 감사해요. 하나님, 내 인생 전부를 주 앞에 드리고 싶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총이 너무나 감사해요. 이제 하나님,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내 자신을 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순수하고 주님을 향한 열망으로 나아갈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내가 필요한 거 다 아십니다. 내 가정 가운데 필요한 그 모든 것들 나보다 주님이 더 많이 잘 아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산상수훈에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이 우리 욕심 많은 거 다 아시거든요. 그때 채우실 것도 다 아십니다. 근데 너, 너 자신을 나한테 드려봐. 그러면 다른 것은 내가 다 채워줄 거야. 근데 너 네가 갖고 싶은 것, 네가 하고 싶은 것, 이거 막 열망에 빠져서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여러분 온전치 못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세상도 그 방향으로 다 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삼 장 너무나 유명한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은 세상의 방향을 우리 가운데 얘기하고 있습니다. 혹시 나도 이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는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여러분, 첫 번째가 자기 사랑이고요. 마지막 열여덟 번째가 쾌락을 사랑하는 것으로 마지막 종결됩니다.
그럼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신앙생활 하는 것도, 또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들도 자기 애에 빠져 마지막 내 쾌락을 추구하고자 하는 욕망의 도구로 기도가 쓰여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기도의 방향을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하나님, 오늘도 나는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 오늘도 나는 말씀을 보지 않으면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가 이루고자 하는 이 욕망을 위한 도구로 하나님을 삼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하나님을 도구 삼아 내 욕망을 이루고자 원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도구 삼아 주옵소서. 나를 하나님의 손에 꽉 붙잡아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디모데에게 했던 것처럼 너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에 힘쓰라. 하나님, 오늘도 내 욕심을 좀 잡아주세요. 하나님, 내 욕망, 내가 쾌락을 추구하고자 원하는 것들, 하나님, 끊임없이 내 안에 욕구가 치밀어오는 이 모든 것들 주님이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 나는 또 죄악된 길로 가기 너무 좋아하는 인간입니다. 이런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이 욕망과 오늘 쾌락, 그리고 우리의 욕정, 우리의 모든 정욕은 오늘 본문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육 절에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하매 뭐라고 써있죠? 점점 나아가니라. 이런 우리의 인생은요, 가만히 냅두면 점점 더 악해지는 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잖아요. Train yourself to be godly. 너 자신을 훈련하고 말씀에 매여 있고 기도로 우리께 하나님께 드리지 않으면 우리는요, 끊임없는 욕망의 도구로 전락돼 버립니다. 여러분, 세상 우리 가운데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십삼 절도 똑같습니다. 삼 장 십삼 절 읽어볼까요? 시작. 악한 사람들은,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여러분, 세상은요, 더욱 악해져 갑니다. 여러분, 요즘 신앙생활 하면서 어떻게 더욱 선하여져 가고 계십니까? 음. 자, 그래서 어제도 같이 말씀을 나눌 때 그랬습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집에 가서 한판 하시고 <laughs> 열심히 기도하고 직장 가서 어? 어? 내가 말이야 막 <laughs> 이러시면 안 됩니다. 뭐냐면 여러분, 뭐 기, 어, 한 선교사님이 그 설교하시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금식기도하고 철야기도하고 힘을 얻어가지고 <laughs> 그 힘으로 맨날 대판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laughs> 그런 얘기하면 얼마나 빵 터졌는지 모릅니다. <laughs> 여러분, 기도하면 영이 충만해지거든요. 음. 근데 여러분, 그 기도하는 열심이 나의 욕망을 채우고자 원하는 것들로 채워지면 여러분 이게 다 다른 데 가서 터집니다. 다시 하나님, 신앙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입니다. 나를 죽이고 어떻게 내 인생 나의 전부를 오늘 본문에 구원에 이르는 지혜와 지식으로 마지막 날 주님께서 날 맞이할 저 하나님의 나라, 저 천국을 소망해야 되는데 잘못된 길로 가면 오늘 본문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장 십팔 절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이런 기독교 Christianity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십자가를 지나 마지막 그 부활의 영광을 맞이하기 위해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과 삶의 의미가 여기에 다 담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다고 하고 신앙생활도 한다고 하면서도 내 욕망과 욕심과 싸우지 않으면 부활은 잊은 채 하나님의 나라는 잊은 채 이 땅의 것만을 추구하도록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됐느니라. 하나님을 향해 열심히 있는 것 같지만 그들은 진리에 관해서 잘못된 길로 가고 있게 됩니다. 다시 하나님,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마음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까? 그럴 때 오늘 본문은 십구 절로 주께서 말씀합니다. 이 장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뭐라 써있죠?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내 욕망과 내 기도 제목을 아뢰기 전에 하나님, 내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불의가 있습니까? 내 안에 더러운 것들이 남아있는 것들, 다시 이 모든 것들을 깨끗이 도말하여 주옵소서. 왜냐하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불의를 떠나는 것이 먼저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먼저 이 문제가 해결되면 나의 소원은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루고자 하는 욕망, 내가 풀어야 할 인생의 숙제, 기도 제목 많은 것들이 있지만 먼저 내 죄악과 싸우고 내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으며 주 앞에 나아가고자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귀 쓰는 것은 오늘 본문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될 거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왜 나는 좀 안 써주는 거예요? 왜 내 비즈니스는 왜 안 돼요? 우리 자녀는 왜 이렇게 안 풀려요? 주께서 말씀합니다. 먼저 깨끗함을 준비하라. 그러면 내가 쓸 거라고. 그럼 그런 의미에서 성경을 읽는 목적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오늘도 끔찍한 죄악들이 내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너무 추하고 더럽, 더럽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십자가 앞에 나아가 내 욕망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 정과 욕심을 못 박으며 하나님 정결하게 해주옵소서. 깨끗하게 해주옵소서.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마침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게 되어 주님께서 준비된 이 사람을 귀 쓰는 그릇으로 주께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 잘못된 주소 찾아가지 않게 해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오늘도 내 자신을 십자가 앞에 드리며 사도 바울처럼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며 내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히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부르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되는데 다른 것 찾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 심령, 우리 마음 가운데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힘쓸 수 있도록 경건의 훈련 게을리하지 않게 해주옵소서. 우리 한번 기도할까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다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존전 앞에 나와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은 내 자신입니다. 늘 정과 욕심에 이끌려 아버지 주님, 우리 인생 또 넘어진 곳에서 넘어지고 있고 그 욕망과 쾌락의 도구로 내 자신을 아버지 주님, 아버지 노예 이 시간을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다시금 주님, 주님 앞에 나와 우리 심령, 우리 마음 모든 것들을 아뢰 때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리게 힘쓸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오나 주님, 이 일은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닙니다. 겸손히 주 앞에 맡겨질 때 주님께서 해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되어지는 일들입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인생, 우리 모든 삶, 내가 나를 주관할 때 실패와 낭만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 나의 주인 되어주시고 선한 목자 되어주셔서 나를 이끌어 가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고 아뢰고 주께 의탁할 때 성령 하나님의 역사 마침내 이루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깨끗한 그릇으로 쓰임받고 싶습니다.
귀한 그릇으로 쓰임받고 싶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주께 맡기며 나아갈 때 하나님, 경건의 모양만 있는 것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깨끗해지는 것 주님 가장 귀하시게 여기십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부어질 줄 믿습니다. 정결케 해 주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한번 기도하길 원합니다. 아, 오늘 밤도 아홉 시 우리 교육자들 함께 모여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세례를 준비하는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 원하시면 함께 우리 아홉 시에 들어오셔서 함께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또 아홉 시 삼십 분 우리 세례교육을 한 여덟 명의 친구들과 함께 하는데 여러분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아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안에 거기 이를 수 있도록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